Careful.
Welcome to Summoner's Rift. 30 seconds until minions spawn. Minions have spawned.
Agreed. Time to strike. This way. It's all skill. Over here.
No time to waste. Know your environment. Agreed.
Never fall. First blood. An ally has been slain.
Who needs a map? Sounds dangerous. I'm in.
여보세요?
그래요?
안녕.
어, 네. 백호주는 내가 온다고 핑을 해도 그냥 죽어. 아, 죽은 게 안 돼.
뭐라?
플래시 핑 해줘도 그냥 당했어.
뭐야 이거. 아이. 아, 나 한 손으로 게임하느라 CS도 못 먹고 견제도 못했다.
No problem.
An enemy has been slain.
까비.
Over here. Know your environment.
근데 후반 가면 이즈가 캐틀보다는 요즘은 센 거 같아서.
캐틀 지금 승률 엄청, 엄청 낮던데.
그치. 징크스랑 비슷한 이유 같아. 캐틀은 그래도 그나마 낫긴 하다. 징크스보다는. 징크스는 그냥 쓰레기 된 것 같아.
라인전 너무 약해. 아,
뭐야 이거 이상한 거 왔어.
아, 그걸로 피한다고? 미쳤는데?
조심해. 야, 바위 내려온다. 나 커버 갈게.
바이 이미 죽였어, 우리. 바이 여기 있을 수도 있어. Q 날리지.
Let's go.
여기 있었어.
아, 그래? 아, 거기로 올라왔구나. 우리 이미 갱을 당했어. 그래서 죽었어, 질리언이. 너무 힘이 없다. Nice. 앙. 개 아파.
Got it.
Nice.
No time to waste.
가자.
아, 안 되겠다.
뭐, 걔 spell 다 있다. 아, 엄청 세. 아, 망했다.
아, 안 돼.
와, 너무한다.
아, CC가 없는 게 너무 싫어.
어, 질리언도 좀 솔직히 쓸모가 없고.
빌리언도 쓸모가 없지.
맞아, 맞아. 아, 어떡하지? 돈이 너무 애매한데? 갱을 가겠다.
Who needs a map?
An enemy has been slain.
캐틀이 잘 피했다, 처음에. 아, 나 지금 게임을 너무
Know your environment.
통화하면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완전 좀 꼬였어.
아이, 어디 있지?
This way.
네?
집에 안 가네, 얘가. 정신 차리고 해야겠다.
Got it. Know your environment. Over here.
맞췄네, Q를? 조금 낭비하기는 했다. 캐틀 돌아오겠다 이제.
Let's go.
헐, 열정의 검 나왔어 벌써?
Killing spree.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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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Shut down.
오, nice.
An ally has been slain.
아씨.
An enemy has been slain.
플래시. 아, 그냥 뺄걸. 아.
Wow. 안 맞아? 우후. 오우씨, 너무 아파 너무. 아, 잘못했다. 아. <laughs> 친구 재밌는 친구네 이거. 까비.
어, 바이, 버스, 바이. 아, 바이.
와, 너무 세다 진짜. 이미 4kill 먹었었네? 와, 심각하다.
Enemy slain.
너무 센데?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어떻게 해야 되지?
Killing spree.
아, 되겠지? 아, 되겠다.
Rampage.
아, 근데 mid가 엄청 잘 컸네? Carry 받아야겠다. 역시 이즈는 carry 받는 챔피언이야.
Know your environment.
이러면 안 되는데. 신발도 안 샀는데.
아씨.
오, 야씨. 배가 뒤졌다.
No time to waste.
Unstoppable.
Nice. Mid 정글 carry 가나요? 뭐야?
Over here.
lag 걸렸어. 아, 방금 카르마가 안 죽네, 그게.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야, 야, 베이가, 베이가.
뭐야, 이거? 잡긴 잡았고.
아, 바이도 있다.
Nice. 뭐지? 왜 이렇게 던지지, 쟤네?
바이.
나 개망하고 있다가 2kill 먹었어. 게이득. 게이독.
Know your environment.
Nice.
뭐야, 다 왔어.
야, top도 좋은데? 왜 이렇게 잘해, 팀이 갑자기.
타워 밑에서 나서스 잡았어.
오, 뭐야, 야, 너가 은근 운영으로 carry하는데, 지금? 마음에 들어. 오.
I'll handle it.
뭐 왔어? 뭐 있어?
응?
누가 이 ping 찍어가지고. 뭔 줄 알았어. 뭐야? 2차까지 깨 어떡해? 나서스 망했네.
네!
No time to waste.
An ally has been slain.
땡. 그래도 2차까지 밀었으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용이 나오는구나.
야, 암호 살까?
나도 닌자의 신발 가야겠다, 진짜.
An enemy has been slain.
Slow를 걸었으니 멀리 가네. 카르마 뒤졌고요.
아, 이거 내려간다.
바위? 아, 바위? 바위. <laughs>
바위. 바위게, 바위게.
말파이트 내려옴?
됐다.
어? 죽여라. 죽일 수 있나? 나는 뺄게 우선. 어? 쟤 왜 계속 저기에 있었어? 계속 당하고 있었는데? 위로 위로 위로. 친구야. 에헤이 이거? 아, Q 왜 이렇게 못 맞추지 나? 바보 같아. 빼지?
어, 뭐야. 빼지?
위험해 보이는데.
바위 오는데.
어.
An ally has been slain.
에헤이.
An enemy has been slain.
잡았네? 야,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Heal 줄게.
어, 씨. 나 뭐 템플 못 가?
아, 야, 잠깐만. 에이, 상관없어. 나 heal 있어. 나 heal 있어. 이거 싸우자. 아, Q를 너무 못 맞춘다, 나 진짜. 극혐. 일로와, 이 새끼야. 에헤이. 너무 약해. 아! 망했다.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친구야. 빼자.
Over here.
나 빼야 돼. 돈이 너무 많아요.
어,
An ally has been slain. Legendary. Shut down.
안 돼. 와, 야, 개세다. 쉬바나 보소. 미쳤는데? 난 mid CS 먹고 있을게. Mid에서 poking 해야지, 이제.
Careful.
야, 거기 바이. 일라오이,
바위?
여기 있다. 오, 깜짝이야, 씨.
No time to waste.
Q를 저렇게 써?
Know your
까비.
블루 먹을래?
아, 그래, 나 궁 쏠게. Thank you. 어, 이 새끼 이거. Nice. 먹었다.
바로 먹을 수 있겠는데?
Bottom 버리고 바론?
어, 나랑 둘이 먹자. 둘이 먹을 수 있어.
우리 둘이 먹을 수 있어? 진짜? 나 별로 안 세. 근데 해보자.
알지?
진짜 세다.
야, 그 마운틴 있어, 마운틴.
아, 그래서 그러구나. 나 살짝 아프다. <laughs> 마음이 아프다. 집 가야지. Bottom CS 먹자.
이렇게 무라마나가 이제 떴습니다. 좋다. 세다. 아, mid 가야겠네. 바이 bottom 밀러 왔어. 아, 라인 처리해버려야지. 아, 근데 이거 못 먹겠다 그러면.
Time to strike.
아, 그쪽으로 가고 있어. 여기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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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오,
뭐야. <laughs> Poking 지린다 벨코즈랑. <laughs> 아, 너무 불쌍해. 어? 어? 랄랄랄랄랄라. 앙, 미안해. 죽었다.
어우, 바이.
어, 살았다.
<laughs>
어, 야, 이걸 와? 미친 거 아니야, 쟤? 어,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았어. 너무 행복해.
Time to get our hands dirty.
빠생.
Has destroyed a turret.
와, 일라이 탑신병자네, 완전. 미쳤다.
아, 봐봐. 와, 인기남이네, 인기남.
<laughs> 인기남이래. 거의 그 엑소급.
<laughs>
인기가 엑소급인데. 아, 템을 뭘 사야 되나요? 이거 웰모샤스는 필요 없고. 신발 바꾸자 그냥. 너 red 필요해? 나 방금 먹어서 사실 필요는 없는데 뭐야 지금은?
아, 필요 없어. 아, 슬로우 이미 있어가지고.
나 방어력 164야. 원딜인데.
Know your environment.
여기서 되게 많이 나오네.
쉬바나 진짜 개센 것 같아 진짜. 심각하게. Bottom 밀자. 와하하하하.
아, 그 두꺼비.
오, 조심해 여기서. 아, 되게 kill달로 kill 다 먹었다 나.
hard carry? 7kill 이래. 아, 꼬라 박으면 안 되겠지?
안, 쉬바나는 해도 돼. <laughs>
아이,
Nice.
아, 1대1 하면 이길까?
당연히 네가 이기지. 나서 쓰레기지. 솔직히 지금은. 내가 근데 계속 slow 묻힐게. 야, 개세다 쉬바나.
아싸.
GG GG GG. 아, 초반에 어려웠는데 감 잡으니까 괜찮네. Good.